응, 나 이거 살 거야. 무슨 색깔이야? 아, 그거 보여주면 안 돼? 여기다 보여줘.
지금 학원 갔다가 사전투표하고 왔는데 점심으로 요 짜파구리를 오랜만에 끓여 먹어볼게요.
파김치랑 배추김치 같이 먹을게요.
안녕하세요. 방금 구매해온 요 크림빵을 먹어볼게요. 이거 저번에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들어있어요. 엄청 커요. 사이즈가 제 손바닥 이렇게 가득 찰 정도? 엄청 큽니다. 가격은 2,600원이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빵도 쫄깃쫄깃하고 무엇보다 크림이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.
보통 편의점 빵들이 한 1,500원 정도 하잖아요. 근데 저라면은 2,600원 주고 그냥 이거 먹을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이거 팥 들어있는 빵도 있던데 그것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
뭐랑 뭐라고요?
이거는 녹차, 블루베리 요거트.
맛이 어떻습니까?
요거트 맛있다.
맛있어?
집에 갑니다.
집에 갑니다.
Let's go home.
저는 이제 밥을 다 먹고 또 수업을 들으려고 앉아 있습니다. 열심히 듣고 오겠습니다.
저 아몬드 봉봉 하고요. 그리고 요거트하고 엄마 하나 먹어. 네. 그리고 체리 주빌레요. 마지막 디저트.
나의 생명수. <laughs> 아이스꼬리. 뭐였더라? 딸기 축제? 응. 딸기 축제용. 와플도 핑크색인데 김치전이 돼버렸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어우.
역시 조명 중에 최고는 자연광이구만.